자, 여기 어디예요?
여기는 월영교인데요.
네.
야경이 엄청 좋아요.
야경?
네.
지금은요?
지금은
낮경은 어때요? 낮경?
낮경도 좋긴 좋은데 그래도 야경이 좀 더 좋아요.
그래요? 여기 무슨 강이에요?
여긴 낙동강이에요.
안동이 낙동강이 있어서 참 좋네요.
네.
여기 낙동강 맞아요?
네, 맞아요.
그렇군요. 처음 와봤어요?
네?
처음 와봤어요?
네.
아, 그래요? <laughs> 알겠어요. 자, 월영교가 무슨 뜻인지 가서 월영교 설명 있는 표지판 가봅시다.
네.
오, 야, 여기 머리 조심해야 되겠어요? 머리 조심. 근데 여기 강변에 산책길이 너무 잘 돼 있어서 좋긴 한데, 이거 머리 조심 있는데 키 큰 사람들은 얼굴 조심해야 돼요. 자, 가봅시다. 월영교 가서 다시 찍어 볼게요.